예, 들면은 수직으로 내려올 때, 내려올 때 여기에 어? 올라간 궤도로 다운스윙을 내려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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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팩트 구간까지 와서, 예, 여기에 봐봐요. 테이크백과 대칭인 그 구간을 만들고, 예, 그 다음에 팔로스루 방향을 자신있게 이렇게 가리키, 탕, 탕, 팔로스. 이 방향을 가리키는 키가 무릎, 허리, 어깨, 손, 채끝, 이게 하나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로. 네. 어, 테이크백을 지나서 탕 했을 때 봐봐요. 어깨, 허리, 무릎, 손, 채끝 하나로. 이렇게 하나로. 음, 음, 쭉, 음, 하나로, 이렇게 하나로, 하나로. 예. 대부분 사람들이 방향을 가리키는 키가 없는 거예요. 치고 방향. 멀리 가는 채는 있어도, 예, 똑바로 가는 채는 없잖아요. 그죠? 예, 그걸 내가 해줘야 돼요. 자, 테이크백을 거치고 백스윙을 하면은, 어, 하면은 탕 방향을 가리키죠. 테이크백을 지나서 음, 방향을 가리키라. 음. 그 다음에 피니시로, 피니시로, 피니시로 방향을 가리키고, 방향을 가리키고, 예, 이때 toe가 안 덮이도록 하늘 보고, 하늘 보고 방향을 가리킨지 점검하고, 그 다음 이렇게 일어서는 거예요. 마무리. 예? 여기에 충격을 주면은 볼은 임팩트 충격에 의해서 날아가는 거예요. 휘두르지 마시고, 어? 하나, 한, 충격을 주는 거예요. 예? 어? 돌지 마시고, 이렇게 돌지 마시고, 예, 철저하게 방향을 가리키고, 어, 하나, 둘, 탕, 이렇게 방향을 가리키고, 그 다음에 마무리, 일어서는 거예요. 일어서요. 이렇게.